우리 아지트가 여기야, 여기. 우리 동네 아지트 여기고.
아, 머리 가발 아닌 게 없어, 있어 없어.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우리가 걷던 그 거리 위에 싱그런 햇살 속삭이네.
산으로 아늑하게 둘러싸이고 앞으론 바다가 넓게 펼쳐진 마을.
Waiting here patiently for you to say that you sent him on his way.
넓은 들이라는 뜻의 난드르라 불리는 안덕면 대평리입니다.
You sent him on his way. And I know you're worried, been tossing and turning, it's keeping you away.
특히 아름다운 해안 절벽 박수기정이 유명하죠.
Thinking it was a mistake, but it's time. You know he was no good, had to let him go.
보십시오, 이 아름다운 경치를. <laughs> 제가 오늘 와 있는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정말 사랑에 맞지 않는 휴양 마을 같은 곳이 되었는데요. 정말 올 때마다 많은 풍경이 변하지만 또 올 때마다 변하지 않는 풍경들이 있는 곳입니다. 대평리의 골목골목 안으로 주악주악 가보십시다.
아름다운 경치 탓에 최근 새롭게 터를 잡고 사는 사람들도 많아졌는데요. 그만큼 새 건물이 들어서고 주변 환경도 변해가는 중입니다.
When we caught a shooting star, yes, I remember.
뭔가 제가 보던 마을분들이 일하시던 <laughs> 모습과는 좀 다른 <laughs> 좀 가서 여쭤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지나가다가 이쪽 분께서 너무 어눌하시다라는 느낌을 <laughs> 받아서 둘이 무슨 관계일까?
<laughs> 예, 맞습니다. 아, 저는 여기 이제 이주한 지 얼마 안 된 이주민이고요.
<laughs>
저 이장님. 네.
우리 마을 이장님,
<laughs>
아, 이장님,
마을 이장.
네.
되게 젊은 이장님이시다.
네, 되게 좋으세요.
근데 뭐 돌담 쌓기 강좌 이런 거 하시는 거예요? 뭐예요 도대체?
지금 마을이 여기 같은 우리 동생 같은 분이 한 60%가 돼요.
네. 60% 아, 이사 오신 분들이?
네, 60% 되고 원주민들은 한 40%밖에 안 돼서
네네.
이분들하고 어떤 소통 관계를 어떻게 하면 맺을까? 그럼 돌담이 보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다 연결돼서 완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주민들하고 원주민들 관계를 요 속에 이제 돌담을 타면서 이걸 좀 회복시켜주면 어떨까.
대평리 돌담 쌓기 사업은 지난 5월에 시작됐습니다. 크고 작은 돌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듯 주민들도 지금 서로를 알아가며 맞춰가는 중인데요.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저기다 끼워야 될 것 같아요.
입으로 쌓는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끼우면 이렇게 딱 맞잖아요.
원래 이거는 돌담은 12번 돌리다 보면 맞아.
아, 나 이런 말이 듣고 싶었어. 12번요?
예.
지금 아무 번도 안 돌리시고 그냥 쌓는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럼 기술자 돼본 거야.
<laughs> 제가 꽤 많이 나와서 했거든요.
<laughs>
이런 기회 자체가 이제 없었다 보니까 원주민님들하고 이제 기회가 없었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은 다가갈 수 있을지를 몰랐던 거죠. 이걸 돌담 사업을 하게 되니까 제가 지나가면서 인사도 밝게 할 수 있고 웃으면서 저를 쳐다봐 주시기도 하고.
아, 오늘 진짜 이거 돌담 담는 얘기만 봐도 하루 종일 또 조잘조잘 이야기하고 싶지만 저는 또 주악주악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바쁘신가요? 할 일이.
아, 또 이제 일하러 가야죠.
아, 그러면 이장님은 한가하시면 제가 납치해서 가게 <laughs> 다시.
예.
강하게 마시.
네, 저 오늘 좀 같이 걸으멍에 변하지 않은 것들을 좀 찾아보자.
예. 강없어.
경하게.
네.
저기 저 산 이름이 뭐예요? 저 고양이처럼.
저게 군산.
아, 맞아. 저게 군산이지.
예.
개구리처럼 생긴.
아니, 우리 마을에서 보면 상갓집에 이렇게 천막 치잖아요.
응. 상갓집의 천막처럼 <laughs> 생긴 건 오늘 또 처음.
아, 상갓집에 천막이 이렇게 기둥 두 개를 딱 세우잖아요. 그러면 뾰족 튀어나오잖아.
예.
이렇게 쫙 쳐서.
아, 요즘 애들은 예, 그런 거 말해도 몰라. 상갓집에 천막이 어디 있을까? 다 저.
아, 옛날에는 알았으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어릴 때는 소똥 주우러 그 솔잎 해가지고 저 위에서 딱 발 밀면 밑에까지 쭉 내려와.
예, 예. 응.
그 들고,
<laughs> 거의 스키장처럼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밑에서는 또 들고 이제 집에 오고.
쟤 뭐래. 7살 남자아이를 찾고 있대.
응.
이렇게 자주 나와요? 방송에서?
옛날 촌은 식구가 누구고 야이는 누구 아들이고, 그리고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 걸 거의 다 안 상태니까, 야이가 어디 허천들에 강이시면, 야, 니 어디 간디?
고라니? 응.
니 무사 여기 와시니? 하면, 아니, 머리 가면 너 빨리 글라야 집에 강 데려다주고.
지금은 몰라. 누가 누구 사는지.
외지인들이 있어 보니까 이 아이가 누구가 인지는 모르는 거야.
경행 방송하는 거.
예.
아, 그렇구나.
하루하루 변해가는 모습, 그래도 기억은 남아있습니다. 어릴 적 골목 대장 노릇을 하던 집 앞 골목. 동네 개구쟁이들과 몰려다니는 통에 조용할 날이 없었죠.
여기가
아, 이 집, 이 큰 집?
내 태어난 집.
이렇게 큰 집에서 태어나셨다고요? 이야.
큰 집, 옛날 초가집 그래가지고. 여기가 우리 동네 소지기와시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소기와 소기와 해가지고 여기는 군산에 소를 키우는 사람들을 여기 살았다는데.
네. 와, 이 길이 뭐야 도대체. <gasps> 너무 예쁘다.
이 풍랑이 지금 우리 어릴 때부터 이렇게 큰 풍랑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장마철 되면 비가 많이 오잖아요.
예. 예.
그럼 거기서 다이빙 했다니까. 그러니까 일로 올라갔지.
아, 딱 올라가기 좋게 되어 있신 게 여기.
예, 일로 딱 올라가면 이 내창으로 떨어진 나무가 있어.
<laughs>
이 나무.
그게 변하지 않고 있네.
이 나무 여기서
완전 재밌겠다. 여기서 귀여워.
다이빙.
제가 오늘 이장님 안 만났으면 이 대평리 계속 변하는 모습만 보면 혹은 마음이 좀 이렇게 아쉽기도 했을 텐데 변하지 않는 것들을 또 가르쳐 주셔서 고마워요.
더 이상 변해버리면 사실은 농촌이 무너지는 거야.
아, 맞아.
농촌이 무너지면 결국은 제주도의 전체의 어떤 모습도 달라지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흔히들 관광에 대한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는데 우리 농촌의 풍경이 관광을 만들어줬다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이 농촌이 사라지면 관광 또한 외국으로 가지 우리나라 제주도로 안 와요.
아, 너무 아쉽다. 지금 이것만 말고 다른 이야기도 많을 것 같은데.
아유.
개인적으로 찾아오면 또 그때 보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저는 또 갈 길을 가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가겠습니다. 이제 점심 먹이고 또 일 시켜야 되니까.
알겠어요. 그럼 안녕히 가십시오.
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시 바닷가 쪽으로 나가봤습니다. 이 골목 사이사이엔 또 어떤 것들이 변하지 않고 남아있을까요?
삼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반가워 분한 다 여기 이렇게 질도 변하고 집들도 막 들어서나니 옛날 추록 삼촌들 만나는 게 쉽지 않여.
동네 사람 몇 사람 없어.
이 삼촌이 무슨 박물관 닮아. 삼촌 구경하면서 다 지나댕겨. 지금은 관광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 닮아도 옛날엔 다 농사 지었잖아요, 이디. 어떤 농사 지어나 수과?
대평리 땅에는 고구마도 맛있고 보리도 그렇게 쌀보리 밥대야 맛있어.
응. 오, 왜요? 물이 좋아서?
이 밭이 찬늑이라 짠득짠득해. 보리소리 난 같이 밥해도 숟가락이 안 떨어져.
아, 그건 흙이 좋아서 경한 거.
거기 좀 그 먹고서 이불 만드는 솜,
솜도 목화.
목화가랑 목화 매일 아침에 따려가지.
야, 경건한 허리가 아픔수게.
경험에서 바닥에 물질러지.
허리 한번 펼 새 없이 부지런히 땅을 일구던 일도 이젠 다 옛 이야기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계셨어?
뭐 쥐것이 쥐털게 만원 가져가시면 응, 더 어지러게.
아, 이거면 충분해. 아이, 됐어, 됐어.
응.
가쿠다이 삼촌 안녕.
시간이 지나면 다 변한다지만 그래도 대평리의 시간은 조금 더 느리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해녀 삼촌들의 뭐지? 탈의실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태왁도 다 걸려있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주잘주잘 왔구나.
예, 주잘주잘 정, 정.
주잘주잘. 정, <laughs> 정, 나, 성.
나도 정.
정, 뭐, 나라정.
<laughs> 맞아.
응, 나라정.
<laughs> 오늘 어떤 해수가 어떤 안에 가보나.
바람에 막, 바람 막 불려보난.
예.
혹시 올라오지 못했는데 재우지 올라와. 젊은 땐 조금 해나신 뒤 이제 늙어놓고,
몇 살부터 했는데 이거?
나, 이거 14살부터 한 <laughs> 70년 돼.
14살부터 아기 때부터 이 동네 이 바당에서
이 동네게 70년을 한 거.
이 바당을
옛날엔 잘 하는 해주게 전복이나 소라나 하여튼 1등 해놔서 옛날에.
최상군,
그런데 이제 늙어가는 제일 꼴등에서도 꼴등.
상군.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 자, 삼촌이 계속 1등하면 그거는 독점하는 거니까 안 돼.
개매
<laughs> 물려줘야지.
세월 따른 다 맞다 가부를.
<laughs>
우리 딸들 두 개는 무슬포 하나 서귀포 하나 물질하는데 최고 1등.
아, 물질 최고 최고야? 완전 좌청룡 500호를 거느리고 딸들을 또 최상군으로 길러가지고 옛날에도 해녀 탈의장이 이영해나수가.
아니 조그만 해놔주게.
응, 응.
걔는 네가 추던 금년사 하연.
아, 그거는 이것이 다 해녀 탈의장.
응, 이거 대녀 탈이죠.
제주도에서 나 이런 데 본 적이 없어. 나 진짜 대평리답다 이거. 삼촌 저기 보면 저 멋있는 거 저거 옛날에도 있었어요.
응?
저것도 지은 거예요?
기정?
<laughs> 아니 무슨 해녀 탈의장도 새로 지어놔. 이것도 멋지게.
그 자연으로 다 만들어져 나온 거죠. 어떤 그걸 그 기정을 지어
<laughs> 장난한 거지. 그러면 저건 옛날부터 삼촌 어릴 때부터
물 이 기정 구멍으로 나오는 건데 쫙쫙 나와.
폭포?
응. 이만한 호수 꼽으면 시원한 물 나오지게.
위에서 떨어져.
응. 중간에서. 그땐 물질 안 배울 때 막 어린 때 가면 요만한 안경성 소라자방 모사그네 된장찌개 밥 먹고 물 맞고.
응. 네. 좀 가르쳐 주세요. 저기로 보면 삼촌 지금 말한 데가 어디 어느 쪽?
응. 일용 들어가면 저때 저 보리간 밭 밑으로 들어가주게.
예.
그 목다리가 제일 가기가 힘든데 거기 절에 가면 막 좋아.
예, 알아죠. 또 요렇게 가. 거기가 물 맞아 난 뒷과?
그걸 안 하고 가야.
더 가야, 쑥 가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한평생 여기서 살았잖아. 예. 건데 이제 마을에 건물도 많이 생기고 많이 변했잖아.
아이고, 어떤 거 이렇게 변하는 거 사업을 저축해. 이거 한평생 이제 늙은 죽지도 말고 살아시면 막 좋아하면 좋게요. 이게 늙은 죽으면 탈장 딱 씻어놓고 막 먹을 힘 좋게요.
나 이런 삼촌, 다른 삼촌은이 다 아이고 내일이라도 죽는 게 소원이야. 근데 삼촌은 한평생 안 죽었으면 좋겠어?
아니, 아니. 아니, 응, 안 죽으시면 좋아.
나랑 똑같은 소원이다 그건. <laughs>
맨날 발가강인 바당에 올 생각, 다리장에 강 안장 놀 생각 좋았네.
이게 너무 좋아져 분한.
저 노래방 기계 있잖아,
<laughs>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저 노래방 기계도 어디 누게 배실에서는 어떤 줘불고 어서 이때 노래방.
근데 여기 너무 놀기 좋다. 삼촌 일어나면 저기 탈의장 갈 생각밖에 안 나 큰 게.
응, 경해요.
우리 코로나 끝나면 또 만나서 같이 노래하면 놀게 약속하게.
응, 경하게 약속.
약속하게. 이 시청자 여러분 우리 약속했으니까 그 모습 보여드릴게요. 끝나면 그거 끝날 때까지
진짜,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세월은 흘렀지만 마음은 그대로입니다. 그 옛날 그 모습은 아니라 해도 기억은 아직도 머릿속에 생생하니까요. 대평리에 변함없는 것이 있다면 바로 이 마음과 기억이 아닐까요?